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입니다. 로스앤젤레스 맥아더 공원에서 지금 월남전 한국전에서 참전했던 우리 선배님들이 모였습니다. 이 단체 조직은 레이건 대통령 시대에 레이건 대통령이 국가 안보 차원에서 민간인 안보 차원에서 훈령 다시 한번 259 훈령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뭐냐, 유사시 재난시 이와 같은 민간인들이 나와서 사회질서 혹은 위험한 방어선을 구축하는 그런 역할을 하라는 명령이 하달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 LA에 참전용사들이 조직된 팀들 독수리 사단, 미국 국가방위 제8 독수리 사단들이 오늘 6.25 행사 코리아 워를 상기하는 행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우리 멤버들이 어떤 메시지 전하는가를 다시 한번 촬영해서 영상을 통해 올리겠습니다. 저는 코리아 유니티 프레스 배부전 기자입니다.